삼 대 이. 앉은 자세로 쏴줍니다. 김연경 공중 페인트 들어갑니다.
아, 네. 자, 절대적이죠. 지금 라이트 블로킹에 참여를 해주면 그 사각지대가 무조건 비게 돼.
<laughs> 예.
최은지, 오지영, 최은지, 이재영 쪽으로 이다영, 이재영에게 삼천 득점 갑니까?
네.
삼천 득점 달성하는 이재영, 역대 최소.
김연경 정확하게 받아냈고 왼쪽 갑니다. 이재영 결국 오늘 경기를 끝내는 백 퍼센트 reverse sweep을 달성하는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, 이제 삼 연승으로 갑니다.
구 대 칠 스파이크 서브 흔들리는 리시브 이재영 갑니다. 앵글샷 포인트.
아, 마지막
깁니다.
맞습니다.
자세를 낮춰 올립니다. 육서영 바운드를 시켰고 김연경이 연결을 합니다. 스파이크 터치아웃 이재영.
네.
마주치면 안 받고요.
그렇죠. 아, 좋았어요.
안쪽에 떨어집니다.
네. <laughs>
이제 한 점 차.
그러니까 양팀 다 리드를 하고 있다가 점수를 줄 때는 두 점씩 줘버리니까.
이재영 세팅. 약간 볼이 낮았죠. 그러나 이재영 선수가 볼을 잘 찾아 들어갔습니다.
네.
탄력을 붙여주고요.
아하하, 네.
터치아웃 됐습니다. 루소의 서브. 자, 시스터 공으로 갑니다.
네.
득점하고 있는 이재영 선수입니다. 자, 왼쪽.
네. 지금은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.
네.